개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지금으로부터 명인 아카데미 협의회 발대식을 개회합니다. 고맙습니다.
명인 전승 아카데미 협의회 추진위원장으로부터 설립 취지 및 경과보고가 있겠습니다. 명안삼 준비위원장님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한국예술문화명인 전승아카데미 협의회 추진위원장을 맡은 명안삼입니다. 그리고 그 저를 도와서 추진위원으로 어, 저 활동하신 분들 앞으로 좀 나오셔가지고, 예, 그 저 준비위원님 분들께도 큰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김행민 팀장님도 준비위원으로 활동하셨습니다. 음, 한국예술문화명인은 이천십삼 년 일 기 명인 배출을 기점으로 이천십구 년 팔 기 명인을 배출하며 역사와 권위를 더해가고 있습니다. 더불어 후학을 양성하는 명인님들의 명인전승 아카데미 설립 또한 사 년에 이르렀습니다. 현재 전국 오십구 개소 명인전승 아카데미에서는 법고창신의 정신으로 지속 가능한 문화예술인 후학 양성에 힘쓰고 계십니다. 한국예술문화명인 집행위원회에서 오랜 기간 수기를 거쳐왔던 명인전승 아카데미 협의회를 추진하고자 합니다. 명인전승 아카데미 협의회는 전국 명인전승 아카데미 향후 방향성을 함께 모색하고 동지로서 힘을 실어주며 비전을 제시하는 모범적 선례를 함께 만들고자 함에 있습니다. 위임된 위원은 김지희 교수님 외 저 포함해서 구 명이 됐습니다. 지금까지 회의 진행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차적으로 시월 칠일 경기도 여주에서 명인전승 아카데미 협회 발족을 위한 추진위원회 향후 업무를 논의하고 추진위원장 선출하였습니다.
시월 십팔일 한국예총 회의실에서 한국예술문화명인 집행위원장 황희철 사무총장님 외 참석 인원이 여덟 분은 일 차 회의 내용을 집행위원장님께 결과보고를 하고 명인전승 아카데미 협의회 운영 지침을 요청하였습니다. 시월 이십일일 운영 지침은 개별 메일로 통지를 받고 개별 검토 후 온라인상으로 미비사항 및 수정 첨삭 논의를 하였습니다. 삼 차적으로 시월 이십팔일 경기도 용인에서 운영 지침 수정안 재논의를 하고 수정 내용을 상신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에 이르게 됐습니다. 이상 경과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한국예술문화명인 집행위원장이신 황의철 한국예총 사무총장님으로부터 축사가 있겠습니다. 총장님 모시겠습니다.
우리 명인 선생님들이 어려운 여건하에서 전국에서 한 육십여 곳에서 이제 아카데미를 개설해서 오늘 함께 모였듯이 예, 약 한 천여 명의 예, 그 제자들과 함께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이 자리에서 어, 그 청와대 문화비서관과 행정관이 나와서 정말 충격을 받고 갔습니다. 어, 정부에서 요즘에 일자리라고 막 돈을 뿌리듯이 하고 있는데 저희는 그런 돈 일 원도 받아본 적이 없잖아요. 그리고 외롭게 이것을 지금, 음, 우리 명인은 이제 팔 년 차, 아카데미는 지금 오 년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이 명인의 그 설계된 이제 그런 그 방향은 첫째, 좋은 선생님들 발굴하고, 두 번째, 기록을 하고, 세 번째, 인증하고, 네 번째 이제 예, 전승 활동을 합니다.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우리가 유통 촉진을 좀 해야 되는데, 이 부분은 이제 장사거리이기 때문에 예, 다섯 번째 단계까지는 아직 그 충분치 못하고 계속해서 이제 노력을 하고 있는데, 이 네 번째 단계 전승 활동이 이 명인 이 제도의 저는 하이라이트라고 생각합니다. 꽃입니다. 여러분들이 제자들과 함께 우리의 것을 이제 익히고, 어, 이렇게 전승하고 하는 또 이런 부분이 소중하기도 하거니와, 제자들과 함께 평생을 같은, 예, 동반자로서 또 선생님들은 어, 앞에 나서서 이제 먼저 배우시고 또 가르쳐 주지만 영원히 앞서 있는 건 없잖아요, 세상에. 그래서 동반자로 또 스님들이 말하는 도반처럼 같이 공부하고 함께 가는 이제 이런 과정이 아닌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 선생님들은 아주 좋은 동지들을 얻었다고, 또 함께할 동지들을 또 잘 받들고 이렇게 하시면 제자들은 더 크게 받들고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또 전시에 나오신 분들을 보면 선생님보다 제자분들이 더 연배도 있으시고 저는 이런 모습이 굉장히 행복하게 보입니다. 또 어떤 이제 아카데미에서는 초등학교 뭐 나는 애기 데리고 왔는가 했더니 김지현 선생님 어디 계세요? 음, 그 제자들 어디 있어요? 앞으로 좀 내보세요. 이게 두 사람 옳지 잘한다 인사. 예, 됐어요. 들어가세요. 이렇게 아주 우리가 볼 때는 코올리게 같은 어린애들인데 이런 어린이들이 일찌감치 서각을 배우고 있는 겁니다. 서각. 그 다음에 글씨 공부도 하고 있고, 에, 이런 것이 우리 명인 아카데미가 이제 지금 하나하나 쌓아가고 있는 소중한 역사이고 성과가 아닌가 싶습니다. 어, 이런 기회에 이제 그간에 본부 차원에서 이렇게 선생님들에게 서비스를 한다고 했는데 부족함이 많고, 어, 지금 우리 명인의 이제 숫자가, 어, 실질적으로 활동하시는 분들이 이제 한 삼백여 분 되십니다. 그래서 이분들 한 분 한 분을 어떻게 본부 차원에서는 만족스러운 서비스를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은 누가 주어서 입 벌리고 있으면 입에 떠 넣어줄 사람은 하나도 없어요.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함께 개척해 가는 겁니다. 그래서, 어, 협의회를 중심으로 지역은 지역협의회, 또 직능별로 이제 직능협의회가 있는데, 그래서 우리 아카데미는 이제 협의체를 구성해서 어떻게 하면은 그 안에서 논의하고 정보도 교환하고 해서 잘할 수 있겠는가. 또 서로, 어, 어떤 마케팅이라 할까, 또 이런 발표회라 할까, 뭐 여러 측면에서 협력이 가능할 건가, 그다음에 협업이 가능할 건가, 이런 것을 함께 하기 위해서 예, 이번에 이제 협의회를 구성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협의회에 이제 규정도 만들어져 있고, 어, 지금 집행부도 이제 구성이 됐습니다. 그래서 준비위원 하시는 분들이 우선 앞장서서, 어, 좀 그렇게 노력을 해주면 좋겠다 하는 이제 의논들이 있었으니까.
어, 지금 이, 이 모습은 제가 관여 안 하고 자율적으로 하고 있다는 걸 입증하는 겁니다. <laughs> 예, 뭐든지 자율적으로 해야 함께 오래동안 할 수 있는 것이지, 어떤 힘이 작용해 가지고 어, 뭐가 잘 되는 것 같지만 그 힘이 소고돼 버리면 다 뿔뿔이 흩어지고 풍지박산 되는 게 여지껏 지금 이 단체 활동에서 여러분들 많이 보았잖아요. 이제는 예총이 아니어도 우리 명인들이 우뚝 설 수 있는 그런 이제 협의 기능, 협의체 기능, 자율적인 역량들이 결집돼서 활동하는 이런 기능이 성숙돼야 우리가 앞으로 이 제도가 크게 발전할 수 있습니다. 예, 저는 이제 그런 그 소신을 가지고 있고, 어, 그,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제일 중요한 법제화, 어, 법에서 보장받는 이런 노력을 어, 내년에는 굉장히 집중해서 할 것 같고요. 또 내년에는 우리 아카데미 협의체가 구성되면 이제 그 협의체가 중심이 돼서 더 좋은 장소에서 또 더 많은 우리 가족들이 모여서 이런 음, 훌륭한 이제 행사, 또 그간에 갈고 닦았던 것들을 발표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가지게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처음에는 모든 게 다 부족하잖아요. 완벽한 건 없으니까 이렇게 협력을 하시면 더 힘이 커지고 더 잘할 수 있을 것이고, 또 그런 것이 쌓이면 더 잘할 수 있을 것이고, 이제 오늘은 그 주춧돌을 놓는 이제 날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다 함께 이 축하의 박수 치면서 제 인사 말씀은 음, 가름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순서는 명인 전승 아카데미 협의회를 이끌어갈 협의회 회장을, 회장님을 선출하겠습니다. 자, 회장 후보자를 추천해 주시기 바랍니다.
명한삼 선생님 추천합니다.
명안산 선생님 한 분 나왔습니다. 자, 잠시만요. 다른 분 더 추천하실 분 계신가요?
그거 아니고 여태까지 이 일에 관해서 잘 알고 계신 분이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해서 말씀드립니다.
네. 지금 음, 만장, 그러면 명안산 선생님께서 어, 협의회 회장님이 되시면 좋겠다고 생각하시는 명인님들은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근데, 근데 여기 지금 숫자를 셀 수가 없습니다.
아마도 이쪽 분들은 제자입니다.
<laughs> 그러면 다수결에 의해서 명안산 선생님을 초기 협의회 회장님으로 모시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이제 투표용지가 필요 없게 됐습니다. 그래서 투표용지는 필요 없고요. 다음 이상, 이상으로 다수결에 의해서 이제 명암사님이 회장으로 선출되었음을 공포합니다. 선출된 회장님의 인사 말씀을 듣겠습니다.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만약 저에게 회장의 권한을 주었기 때문에 에, 임원을 구성하는 데는 지금 현재 저희를, 저를 도와서 함께했던 추진위원들을 우선으로 한 번 더 좀 도와주십사 부탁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그 추진위원분 중에 혹시 임원 생활이 불편하거나 그렇다면 언제든지 말씀을 드리면 그 수리를 하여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 나머지 그러니까 저희들이 준비하고 나온 건 아닌데 머릿속에 떠오릅니다. 바쁩니다. 내년에 시월, 십일월경에 만약에 행사를 하려면 저희들이 모여서 고심 끝에 최소한 오월경에는 결정이 나야 될 것 같고, 그래야 후기에 어떤 전시장을 물색을 해서 차질 없이 에, 한국예총에서도 우리를 이렇게 바라보는 어, 거기에 성적의 대가를 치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빠른 시일 안에 어, 창립 대회를 통해 가지고 모든 어떤 그, 음, 포맷을 해서 뭐 출범하도록 그렇게 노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제 이거는 이제 마지막 인사니까 제가 제 개인적인 말씀을 드려도 되겠습니까? 제가 오늘 사회 본 건 처음입니다. <laughs> 부족하더라도 이해 바랍니다. 자, 어, 제가 보면은 이번에 아카데미 발표회를 이끌면서 한두 달 동안 명인님들과 제자님들과 계속 소통하면서요, 이런저런 사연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런데도 제가 감사한 거는 제가 말씀을 드리면 단 한 분도 no가 아니라 제 의견에 찬성해 주시고 따라 주셨습니다. 제가 그게 너무너무 감사했었어요. 왜냐면 단 한 분이라도 만일에 트집 잡고 계속 엉뚱한 소리 하시면 저는 스트레스가 엄청 쌓이는데, 제가 이번에 이 많은 인원을 이끌고 편하게 할 수 있었던 거는 다들 한 마음으로 협조해 주셨기 때문에 제가 할 수 있었습니다. 그 마음에 제가 정말 큰 절을 드리고 싶을 정도입니다. 제가 솔직히 말씀드려서 지금 전라도 해남, 아, 해남, 해남 아니구나. 전라도 구, 그 전남 구례에서 오신 분들, 고창에서 오신 분들, 부산에서는 오늘 입시생이 네 명이나 있어서 어제 새벽 네 시에 리무진으로 단체로 스물한 명이 다녀가셨어요. 이 작품들 다 해놓고 그 밤에 또 내려가셨습니다. 그 정도의 열정에 제가 감사를 드리고 좀 이번에 많이 좁았습니다. 더 많이 이해해 주시고 이 실수가 또 나오면은 더 큰 발전을 이끌어내는데 제가 꼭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Hola, mi Miguel.